백수생활 3년차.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공고가 떴다. 연봉 1억에 패션 도우미? 근무지는 서울 강남? 보이스피싱인가 싶었지만 밑져야 본전이다.
여보세요? 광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업무 내용은 생각보다 훨씬 자극적이었다.
여성 모델들이 패션쇼 중에 옷 갈아입는 걸 도와주시면 됩니다. 아주 바쁘죠.
잠깐, 모델들이 옷을 갈아입는다면 남자가 침을 꿀꺽 삼킨다. 얼굴이 붉어지며 목소리를 낮춘다.
그럼 노출도 있을 텐데 남자가 해도 됩니까?
체력이 중요해서 남자를 선호합니다. 모델들은 프로라 신경 안 써요.
이건 취업이 아니라 포상이다. 당장 계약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무조건 할게요. 지금 바로 본사로 가면 됩니까?
아니요. 면접 보시려면 지금 대전으로 가세요.
네? 근무지는 서울이라면서요?
근무지는 서울 맞는데 지원자들이 대전까지 줄 섰어요.